안녕하세요, Kalibaba입니다. 광저우에서 기차를 타고 홍콩에 도착해 팀초이키에서 식사를 마친 지난 영상에 이어서 홍콩 두 번째 에피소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지하철을 타고 이동을 할 건데요.
여러분, 저는 지금 센트럴역에서 내렸는데요. 이게 침사추이역에서 어, 지하철을 타고 바다를 밑, 바다 밑을 가로질러 가지고 홍콩 섬으로 바로 들어오는데 두 정거장이면 홍콩 섬으로 들어오거든요. 들어와서 지금 센트럴역에서 여기서 밖으로 나가서 어, 피크트램을 한번 타보려고 해요. 어, 한번 홍콩 그렇게 여러 번 많이 왔어도 피크트램을 한 번도 타보질 않아서 그걸 한번 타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하철역 밖으로 나와서 나오자마자 이렇게 피크트램 표지판을 볼 수가 있어요. 이곳은 홍콩섬 센트럴역 바로 앞입니다.
센트럴역 제이 번 출구로 나오면 이렇게 엄청 높은 빌딩들 안에 작은 공원이 하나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곳이 바로 치터가든입니다. 금융의 허브라고 하는 이 홍콩의 명성답게 이곳은 에이치에스비씨 홍콩은행 본점이랑 중국은행 타워, 헝다그룹 빌딩 같은 으리으리한 건물들로 둘러싸여져 있는데요. 이곳에 처음 오는 사람들도 피크트램 타는 곳을 쉽게 찾아갈 수 있게 이렇게 표지판이 곳곳에 아주 잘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 와서 이렇게 높은 건물만 계속 이렇게 올려다 보니까 <laughs> 내가 마치 촌놈이 된 것 같아요.
역에서 한 십 분 정도 걸어서 피크트램 승차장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입구에 사람들이 이렇게 좀 서 있길래 역에서 표를 사는 줄 알았더니 매표소는 저 안쪽에 있다네요.
这里买票吗？
那上海要去吗？
어,
哦，就是在里面买哦。
어. 이게 초창기에 트램이었나 봐요. 나무로 되어 있네요. 표는 안에서 사야 된다고 하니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얼마인지 가격을 안 보고 왔는데 뭐 얼마 안 하겠죠? 你好，我要一个人啊上去，然后过来呢，来回了，
上去。啊，来回的啊，摩天台去不去呢？
去
不去，好的，那就八十八块，谢谢。
八十八吗？
啊，八十八，好，收你九十块啊，收你两块钱啊，一张票再两块，谢谢。
九十，哦好，好，谢谢，
这边这边可以。
谢谢。
谢谢，不用谢。
아까 티켓을 하면서 이야기한 대로 어, 갔다가 오는 거 왕복으로 티켓이 八十八块钱 팔십팔 어, 홍콩 달러입니다. 팔십팔 홍콩 달러니까 런민비 중국 돈으로 해서 뭐 비슷비슷하니까 구십 원이라고 치고 면은 팔 십육, 십팔, 한 만 칠천 원 정도 하는 거네요, 한국 돈으로. 뭐 나쁘지 않습니다. 어, 재밌겠다. 놀이기구 타고, 놀이기구 타러 온 것 같아요. 꼭. 뒤쪽에서 타는 게 볼 게 더 있을 것 같죠? 찌, 도착. 자, 이제 문이 열립니다.
아래쪽을 보면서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맨 통수 쪽에 자리를 잡아봤습니다. 중간쯤 올라가니까 점점 앞에 빌딩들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와, 정상에 도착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렇게 멋있네요. 정상이 엄청 기대됩니다. 정상 피크타워에서 내리면 여느 관광지와 같이 이렇게 기념품 가게가 있고요. 그리고 간단히 요기를 할 수 있는 이런 식당들과 카페들도 여럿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정상으로 올라가면 이 타워의 루프탑이 유료 전망대인데요. 제가 보기에는 굳이 돈 주고 유료 전망대를 갈 필요가 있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피크 트램을 타고 피크타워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빅토리아 파크인데요. 날씨가 좋아서 전망이 좋을 것 같아요. 전망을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이쪽인가?
여길 걸어가면서 느낀 건데요. 여러분, 얼마 안 되는 이 사람 중에도 한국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
사람들이 모여서 사진을 찍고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전망대 스팟인 것 같습니다. 포토 스팟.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제 홍콩 시내를 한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와우!
이쪽 홍콩 본섬에서 바다 건너 저쪽 중국 본토에 있는 홍콩 시내까지 한눈에 시원하게 내려다 보이는 정말 멋진 풍경입니다. 게다가 오늘 날씨까지 너무 좋은 게 제가 운이 정말 좋은 것 같네요.
짜잔! 여러분, 홍콩에서 빅토리아 파크까지 올라와 이렇게 좋은 view를 보면서 좋은 자리가 마침 빈자리가 있길래 라떼 한 잔 주문해서 이렇게 앉아보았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한 삼십 분만 쉬었다 내려가겠습니다.
여러분, 원래 이 빅토리아 파크에서의 최고 view는 바로 해가 지고 올라와서 보는 야경이잖아요. 아, 근데 제가 늘 당일치기로 홍콩에 볼일 보러 오다 보니까 야경은 또 다음 기회를 기약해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홍콩에서의 피크트램과 빅토리아 파크에서의 홍콩 시내 전망 영상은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홍콩 기차여행 삼 탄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